안녕하세요. 음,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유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가가 교회를 막 좌지우지하려고 하고 또 반대로 교회가 국가 위에 서려고 했던 아, 정말 혼란스러운 시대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국가랑 교회가 도대체 어떤 관계여야 하는지 이걸 성경적으로 정립하는 게 정말 중요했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국가 통치자는 교회 일에 어디까지 관여할 수 있나? 교회는 또 국가를 어떻게 봐야 하나? 이 질문에 답하려는 시도죠.
네. 이 신앙고백서는 결국 두 기관, 그러니까 국가와 교회 모두 하나님께 권위를 받았지만 어, 역할과 책임 범위는 다르다. 이걸 분명히 하려고 했습니다.
핵심 전제는 교회의 머리는 오직 그리스도다. 여기서 시작하는 거군요.
그렇죠. 거기서부터 이제 건강한 관계 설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먼저 국가 권세의 한계선부터 좀 명확히 짚어보죠. 자료를 보면 국가 통치자는 말씀과 성례의 시행 또는 천국 열쇠의 권세를 자신의 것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딱 못 박고 있어요.
네. 구약의 웃시야 왕 이야기 기억나시죠? 제사장 직무를 침범했다가 벌받은 거예요.
아, 맞아요. 바로 그 얘기죠. 그러니까 국가가 설교나 성찬 같은 그런 영적인 직무, 그리고 심지어 교회가 자체적으로 하는 치리, 그 권징에도 개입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그 천국 열쇠의 권세라는 표현이 중요해요. 이게 단순히 예배 형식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신앙 기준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또 징계할 수 있는 그런 고유한 영적 권한이거든요.
아하, 당시에 국가가 교회의 머리 역할을 하려고 하면서 교회법이나 권징까지 통제하려고 했던 그 에라스티안주의에 대한 아주 명백한 반박인 셈이죠. 아무리 힘센 통치자라도 교회의 영적 권위는 못 건드린다.
네. 그건 성경 가르침 따라서 목사, 나 장로 같은 직분자들이 행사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교회가 국가 위에 군림하면서 세속 정치까지 다 지배해야 한다. 이런 교황주의적인 생각도 받아들이는 건 아니네요.
정확합니다. 국가가 교회를 지배하면 안 되듯이 교회도 국가를 지배하려 해선 안 된다는 거죠. 양쪽 모두에게 선을 긋는 뭐랄까 균형감이 있는 겁니다.
아, 네. 국가와 교회 각자 하나님께 받은 역할이랑 영역이 뚜렷하게 나뉜다.
그렇죠. 교회의 머리는 오직 그리스도시니까 국가는 교회의 본질적인 그 영적 사역 자체에는 간섭할 수 없다. 이게 모든 논의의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국가가 교회랑 뭐 완전히 담쌓고 지내라 이런 뜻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흥미로운데 자료는 오히려 국가가 교회가 자기 역할을 잘하도록 보호하고 도울 의무가 있다고 강조하거든요.
네, 맞아요. 다섯 가지 구체적인 임무를 제시하죠.
교회 내 질서 유지, 하나님의 진리 보존, 이단 및 신성 모독 억제, 예배와 권징 보호, 하나님의 모든 규례 지원, 이렇게요.
이 의무들을 좀 자세히 보면요. 국가 역할이 교리 내용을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하나님의 진리 보존이나 이단 신성모독 억제는요. 국가가 신앙 논쟁에 끼어드는 게 아니고 사회 안녕과 질서를 심각하게 해치는 그런 명백한 이단이나 신성모독 행위를 뭐랄까 사회 질서 유지 차원에서 제지할 책임이 있다는 거죠.
네. 아, 사회 질서 차원에서요?
네. 이게 오늘날에도 보면 공공의 평화를 해치는 어떤 극단적인 주장에 대해서 국가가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게 만드는 지점이죠.
그럼 예배와 권징 보호도 비슷한 맥락이겠군요. 국가가 뭐 특정 예배 방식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교회가 자유롭게 성경 원칙 따라서 예배드리고 또 내부 질서를 위한 권징을 할 수 있도록 외부적인 방해 요소를 막아주는 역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주일 예배를 누가 물리적으로 방해한다거나 하면 그걸 막아주고 또 교회의 징계가 뭐 사회법을 어기는 폭력 같은 걸로 변질되지 않도록 감독하는 그런 거죠.
네네.
국가는 교회의 모든 합법적이고 신앙적인 활동들, 그러니까 교리교육, 기도회, 구제사역 이런 것들이 자유롭게 이루어지도록 보장하고 이걸 훼방하려는 시도를 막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 역할은 교회의 영적 활동을 통제하는 게 아니라 그게 안전하고 평화롭게 되도록 외적으로 지원하고 보호하는 거다.
네, 요컨대 그렇습니다.
이런 국가와 교회의 독특한 협력 관계를 보여주는 진짜 흥미로운 역사적 사례가 바로 웨스트민스터 총회 그 자체 같아요. 정말 놀랍게도 영국 의회가 이 총회를 소집하고 장소는 물론이고 참석자들 급여까지 모든 비용을 다 댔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 점이 이 관계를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단서를 줍니다. 당시 의회가 참석 성직자들에게 하루 사 실링을 줬는데 이게 당시 노동자는 물론이고 대학 교수보다도 높은 액수였어요.
와, 상당했네요.
네, 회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은 거죠. 뭐 총 비용이 현재 가치로 수십억 원에 달했을 거다 이렇게 추정되지만 당시 군사비 지출에 비하면 사실 아주 적은 부분이었고요.
아, 그랬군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의회가 이렇게 막대한 재정 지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총회의 신학적 논의나 최종적인 교리 결정 내용에는 전혀 개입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핵심이네요.
네. 이것이야말로 국가가 교회를 지배하지 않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도록 돌아보며 교회의 중요한 사역을 도운 아주 모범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은 국가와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각각 고유한 권한과 영역을 부여받았다. 이걸 분명히 하는 거네요.
그렇죠.
국가는 교회의 영적인 고유 직무를 침범하면 안 되지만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외부 환경을 보호하고 지원할 책임이 있고 교회 또한 국가 권위를 인정하면서도 영적인 문제에선 독립성을 지켜야 한다. 결국 분리되면서도 상호 협력하는 이 좀 이중적인 관계가 핵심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런 역사적, 신학적 틀을 가지고 오늘날 우리 상황을 돌아볼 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공공의 안전이나 보건 같은 국가의 정당한 책임 영역이 있잖아요.
네.
그것과 교회의 종교적 자유나 활동 보장이라는 영역이 혹시 충돌하는 지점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혜롭게 균형점을 찾아가야 할까요? 국가의 정당한 역할과 교회의 고유한 영역 사이의 그 건강한 경계선은 어디일지 이 역사적 문서를 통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